가수 성시경이 우리나라에서 노래 제일 잘 부르는 가수로 꼽은 연예인이 화제라는데, 가수 성시경 씨가 우리나라에서 노래 잘 부르는 사람 5명을 꼽으라고 한다면 이 사람을 가장 먼저 얘기할 것이라고 말했다. 이 가수는 귀에 쏙쏙 박히는 맑은 음색을 지녔으며 다정하고 맛있게 노래를 부른다고 평가했는데, 실제 고음을 내지를 때도 웃으면서 편안하게 노래를 불러 보는 이들을 충격에 빠뜨렸다고 한다. 사실 그는 데뷔 전 클럽에서 춤꾼으로 이름을 날릴 정도로 유명했는데 막상 앨범을 내고 보니 예상외의 가창력으로 전 국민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고. 유재석이 다시 태어난다면 이 사람처럼 태어나보고 싶다 말할 정도로 귀티가 줄줄 흐른다는 이 가수의 정체는
맘속에 가득 남겨진 너의 미소가 한순간의 짧은 꿈처럼 조금씩 사라져갔어.
바로 너희 길어냈던 이유로 데뷔한 쿨의 이재훈이다.